자, 션타임의 시장포커스 NOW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이일입니다. 자, 아, 시장포커스 NOW 통해서 전날에 있었던 움직임에 대한 분석과 그리고 오늘 있을 움직임에 대한 예측 잡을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오일부터 잡아보도록 하죠. 자, 오일 같은 경우에는 어제와 동일합니다. 지금 현재 중심 추세선 돌파한 모습이죠. 자, 중심 추세선 부근 대마디에서 매수 진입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이번 상승은 어디까지 이어진다고요? 오십사 달러까지. 왜? 지금 현재 오십사 달러 선과 그리고 사십사 점 오공 달러 선의 박스권에 의해서 지금 여기서 지지됐을 경우 다시 반등하면 어디까지 반등한다? 오십사 달러까지 추가적인 반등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점이에요. 자, 그 점을 감안했을 때 이미 중심 추세선을 돌파했다라는 것은 지금 순차적으로 한 차례 더 상단 추세선까지, 그리고 상단 추세선 돌파되면은 그 이후로부터는 다시 한 차례 또 강한 매수 모멘텀을 형성시킨다라는 말로 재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금 오일은요, 내려왔을 때 중심 추세선 매수 진입 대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 오펙의, 오펙의 재협상이, 오펙의 미팅이, 네, 비엔나에서 이번 달 이십사일 날, 이십사일 날 진행 예정입니다. 자, 이번 OPEC회의에서는 또다시 한 차례 추가적인 감산을 이어갈지 아니면은 이 상태에서 산유량을 동결할지가 초유의 관심사인데요. 지금 미국의 셰일가스가 꾸준히 생산량을 증산시키고 있어요. 이런 가운데서 오펙 회원 국가들이 감산을 추가적으로 해주지 않는 한, 만약에 이 상태, 현 상태를 유지하겠다고 동결을 한다면 오일이 거기에 대한 값, 급각, 급격한 급락을 볼 수 있습니다. 급격한 하락을 볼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지금 모든 정세가 지금 OPEC회의에서 추가적인 감산 결정이 있을 것이라고 예고하고 있어요. 거기에 따른 기대 심리로 지금 오일을 사십삼 점 칠오를 기점으로 반등하고 있는 것이고요. 자, 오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십삼 일까지는 무난하게 상승 돌파 나와주면서 오십사 달러까지 무난하게 올라가 줄 거예요. 자, 이 시점에서 이 시점에서 놓치지 말고 매수 붙잡도록 하죠. 내려왔을 때 중심 추세선 매수 진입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금. 자, 금은 말씀드렸다시피 천이백 라인 선까지 추가적인 하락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더 이상 대, 매도 대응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아, 지금 뭐 여러 차례 좀 진입가를 안 주고 계속 내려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은 저희, 어, 목표가에 또 천이백 라인 선까지 이미 도달한 모습이고요.
추가적인 추가적인 매수 매도 대응을 하지 않도록 하고 오히려 천이백 라인 선에서의 지지 여부를 확인한 이후에 다시, 어, 다시 포지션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달러가 한 차례 더, 달러 한 차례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에 금이 하방 압력을 받을 겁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달러의 방향성 역시 불확실하다는 거죠. 금 역시 천이백 라인 선에서의 지지 반등 여부 확인한 뒤에 그 이후에 추세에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은 추가적인 추세 신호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유로 내려와주고 있어요. 내려왔을 때 상단 매수 추세선에서 상단 매수 추세선에서 매수 진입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어요. 자, 유로 같은 경우에 프랑스 대선 직후, 직전까지는 기대 심리감으로 꾸준히 상승하다가, 자, 오히려 프랑스 대선이 발표되자마자 하락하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지금 프랑스 대선에 대한 기대감이 어느 정도 사그라들었기 때문이에요. 자, 하지만 프랑스가 유로연합에 잔류한다라는 것은 상당히 의미가 큽니다. 유로, 유로로서는 상당히 다시 한 차례 상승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야, 이천십사 년도 이후로부터 거의 한 삼십 퍼센트가량 같이 하락했습니다. 너무나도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거죠. 유로가 다시 재차 상승했을 때 무난하게 일 점 공사공 라인선까지 무난하게 상승 돌파 나와줄 테니까요. 내려왔을 때, 내려왔을 때 상단 추세선 매수 진입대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에센피. 에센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 중심 추세선 그리고 하단 추세선에서 저항 지지받으면서 역시나 결국엔 박스권 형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추세선 이탈 신호 나왔을 때 추세선 이탈 신호에 맞춰서 확실하게 추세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추세 이탈 신호 대기하시면서 그냥 마디매매로 일당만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장포커스 나우는 여기까지.